주일 말씀이 여러분 삶의 포인트가 되는 Chris' Point입니다. 지난 설교는 습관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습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주셨는데요. 성경 본문은 베드로후서 일 장 오 절에서 칠 절입니다. 지금 읽고 오세요. 네, 이천이십삼 년 처음 인사드리는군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Happy New Year. 새해를 맞아서 많은 다짐과 계획이 있으실 텐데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지면 참 좋은 습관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습관은 부정적인 의미도 가질 수 있고 긍정적인 의미를 가질 수도 있죠. 부정적으로 쓰일 때는 아, 그거 안 좋은 습관이야. 습관적으로 하면 안 좋아. 이렇게 할 때 이야기하겠죠. 그렇게 습관을 쓰겠죠. 습관이라고 하는 것은 긍정적인 의미로 남겨두고 조금 구분해서 버릇이라고 안 좋은 습관을 나눠보기로 합니다. 버릇은 무의식적으로 편한 대로 목적 없이 하는 것이라면 여기서 습관, 좋은 습관은 목적을 가지고 어떤 학습과 훈련을 통해서 삶의 패턴을, 좋은 패턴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어때요? 조금 다르지요? 새해를 맞아서 좋은 계획, 좋은 습관 이런 것들을 왜 만들려고 하시나요? 네, 조금 더 건강한 삶을 살고 싶고 조금 더 잘 보람되게 살고 싶으니까 그렇죠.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좀 더 신앙인으로서 건강해지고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닮고 싶으니까 이러한 결심을 하고 다짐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첫 번째 포인트, 더하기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의지적 결단이라고 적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한 새로운 생활 방식을 살아가는 새로운 삶을 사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렇게 되려면 우리의 육적인 버릇에서 벗어나 거룩한 습관들을 연습해야 되겠지요. 더하기라는 것에 또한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닮아가지만 완전해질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셨고 우리는 사람이니까요. 그러나 조금씩 더해서 닮아갈 수는 있습니다. 더하기 위한 첫걸음이 바로 결단입니다. 뭔가 의지를 갖고 결단하려면 내 스스로 설득이 되어야 되겠지요. 그런데 이건 내 뜻과 내 자신의 이해와는 조금 다른 이야기입니다. 그것을 넘어서 하나님의 입장에서 내가 설득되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정리하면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입장에서 내가 설득되고 그 뜻으로 의지적 결단을 내리는 첫걸음을 떼자는 이야기입니다. 왜 그런가요? 그리스도를 닮기 위해서. 오늘 말씀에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우애, 사랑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쌓아 올라가는 이미지가 보여집니다. 맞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한 번에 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씩 하나씩 쌓아 올라간다면 점차 그리스도를 닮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더하기를 해가야 되는 것이죠. 두 번째 포인트, 사랑입니다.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위한 이러한 습관들, 아, 이걸 왜 해야 되냐고요? 그거 해서 뭐 하냐고요? 아, 의심스러워요. 혹시 하기 싫어서 그런 건 아닌가요? 혹시 귀찮은 건 아닐까요? 아니면 내 삶이 바뀌는 것이 두려운가요? 하나님은 여기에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임마누엘로 함께 하신다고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붙잡는다고 합니다. 베이비 스텝이라는 말 아시나요? 작은 첫걸음을 영미권에서 베이비 스텝이라는 말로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아기가 첫걸음을 떼는 것을 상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기가 누워있다가 기어다니다가 서있다가 또 첫걸음을 뗄 때가 있습니다. 얼마나 두려울까요? 그런데 엄마 아빠는 가만히 있나요? 아니죠. 물론 첫걸음을 떼는 것을 기대합니다. 그리고 그 옆에서 기다립니다. 넘어지면 잡아주기 위해서 그렇죠. 아이가 잘 설 수 있도록 그 옆에서 사랑으로 함께 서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처럼 말이죠. 하나님 사랑과 참 닮아 있죠. 그 사랑이 느껴지십니까? 그 사랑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있습니다. 그 사랑 위에 하나씩 더해가 보시는 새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적용 포인트. 그리스도를 닮아감에 있어서 내게 더해줘야 할 습관을 하나씩 하나씩 적어봅시다. 그리고 가장 먼저 해야 할, 먼저 하고 싶은 한 가지를 정해봅시다. 두 번째 포인트. 아기가 걸음마를 뗄 때 엄마 아빠가 나를 잡아준 것처럼 우리 함께 하셨던, 우리 함께 계셨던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해보고 그 사랑을 나무에서 기억하며 나눠봅시다. 새해 새로운 습관으로 새로워지길 바라며 다음 주에도 다시 만나요. 안녕.